장아찌를 담기 전에 먼저 끝부분을 자르고 이렇게 다듬어요.
저기 건 뭐야?
이렇게 정리를 다 하신 다음에 이렇게 이런 부분들을 떼어야 되겠죠. 아이고, 많이도 땄습니다. 이렇게 끝이 보인다. 숨었어, 숨었어. 다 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먼저 이만한 대야에 물을 받은 다음에 식초를 이만큼 아주 조금만 붓습니다.
그런 다음에 손질한 두릅을 물에다 담급니다. 식초물에. 그러면 어, 뭐 균도 없어지고 여기에 붙었던 조그만한 벌레들까지 다 없어지, 없어지고 떨어져요. 세 번은 씻어야 모든 게 다, 다 떨어져 나간다 그러죠. 삼, 세 번. 삼, 세 번째 씻어서 꼬독꼬독한, 꼬독꼬독. 얘는 데치지 않고 바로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깔끔하게 잘 씻어서 물기를 뺀 다음에, 자, 이제, 어, 두릅이 물이 빠진 두릅을 이만한 통에 이렇게 차곡차곡 넣습니다. 물 빠진 두릅을 이렇게 통에 차곡차곡 넣었어요. 이런 다음에 육수가 끓으면 부으면 됩니다. 두릅 건져놓은 게 물이 빠지도록 이제, 어, 그동안에, 어, 육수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거 간장에 이거 하나에 물이 세 개 들어갑니다. 일 대 삼, 간장 일, 물 세 개, 일 대 하나.
여기도 있는데 가게.
둘, 셋. 그리고 설탕은 일 대 일, 아, 보편적으로 그렇게 하는데요. 저는 너무 단게 싫어서 이, 어, 입에 안 맞아서 저 이렇게 팔 분만 넣습니다. 팔. 그리고 이제 육수를 끓입니다. 팔팔 끓을 때까지 끓였다가 설탕이 녹도록 이렇게 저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식초도 일반적으로 일 대 일 대 일 이렇게 하는데요. 저는 너무 신게 입에 안 맞아서 이렇게 팔 분만 이것도 넣습니다. 그러니까 저, 제 기준으로 한다면 간장 일, 물 세 개, 물 세 개, 그 다음에, 어, 설탕 팔 부, 팔 부, 팔, 여덟 개가 아니고요. 팔 부. 이게 하나에서 좀 모자르게 한다는 거죠. 그럼 끓을 때까지 이제 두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에다 자, 두릅을 이제 차곡차곡 넣어야죠. 물이 빠진 두릅을. 이제 육수가 끓고 있지요. 그럼 이거를 바로 여기 담아놓은 장아찌에다가, 장아찌, 어, 두릅에다가 바로 떠서 붓습니다. 그러기 전에 이제 잊어버렸어요. 식초는 나중에 부을 거예요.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해서 장아찌를 담그면 음, 정말 다 끝날 때까지 아주 아작아작하니 잘 먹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담고 이 위에다가 이제 식초를 붓습니다. 식초. 자, 식초를 붓고 이제 보이시죠? 이렇게 잠기도록 한 다음에 한 김이 나간, 나가면 자, 이런, 이런 걸로 이렇게 접시나 이런 맞는 이런 걸로 이렇게 딱 눌러 주시고 뚜껑을 덮고 내일 아침이면 먹을 수 있어요. 오늘은 어제 담궈 놓은 장아찌, 두릅장아찌 한번 개봉을 해보고 먹어보겠습니다. 난리 나네. 자, 음, 색깔도 이쁘고 맛있게 보이네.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 음, 잘 됐어요.